안녕하세요, 장이장이요.
안녕하십니까, 2프로 이상민입니다.
아이고, 상민이 머리 잘 길렀는데 이제 <laughs> 하이칼라 하겠는데. <laughs>
넘겨야죠, 이렇게 길러.
자, 오늘은 말이야 닭장을 완공을 시키려고 싹 밑에 망 쳐가지고.
초복날 이거 먹어야 되는데 언제 키워요? 빨리 빨리 해갖고 <laughs> 키워갖고 초복에
소복은 딴 데 가서 먹고 여기선 알만 넣고 좀 이쁘게 키우려고.
먹으려고 키우는 거 아니에요, 이장님?
아니요, 2%. 너는 후라이는 잘 먹지?
후라이도 별로 안 좋아해요.
삶은 계란은?
삶은 계란은 좀 먹죠.
아, 그래요? 그럼 내가 삶은 계란 내가 놔뒀다가 너 오면은 무조건 잔뜩 싸서 먹일게.
<laughs> 그거 열심히 땅 파야지.
<laughs> 오늘은 저 요거 싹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싹 뺑 둘러.
깊이 파가지고 망을 넣고. 오, 땅 잘 파지네. 비 와서.
이게 깊이 이렇게 파놔야 쪽제비가 안 들어간다고.
쪽제비 들어가면 쪽제비를 사용하면 안 돼요?
닭을 다 잡아먹지 쪽제비가.
그러니까 이제 닭은 밥으로 주고 쪽제비를 키워야죠.
아우 더워.
아따, 난인 거, 하얀 난인 거 오랜만인데요?
하얀 냉면교가 몇 번 입으면은 색깔이 누래져 가지고 안 좋더라고.
100번 <laughs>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얼마나 있어 보이잖아요.
그렇지. 메리야스는 백양 메리야스.
빤스하고 같이 딱 있잖아요.
아유.
일단 망을
안녕하슈.
여기다 또 뭐 드실라?
닭장 져요.
사람도 안 살고 키우다가 짐승한테 바치려고.
나중에 닭 잡을 때 한번 오셔요.
야물게 먹어야지.
예.
내가 그러니 쌀가지들 가루들 짐승 알면
예.
살가지가 아시죠? 삭, 삭,
삭.
억세게 먹었죠.
삭 겁나게 많대요.
살가지 고놈 아주 엄청 영리한 놈이요.
야물게 참말로 먹어야지.
야, 옥순이 기가 막히게 폈네. 몇 개만 따서 이장님하고 한두 개 먹어봐야 돼. 이장님, 그 옷 타셔요, 안 타셔요?
아, 이게 옷이요?
옻순 타세요, 안 타세요?
옻순. 안 타. 옻순 요럴 때 그냥 먹어도 맛있어.
요럴 때 제일 맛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
고소하다니까 이게.
먹으면 두릅 안 먹어져요.
옻순은 구수해.
꼬사요, 꼬사.
하얀 진. 이거 먹어야 돼. 옻순 좀 이따 먹자.
옻순 따가지고 그 삼겹살을 딱 구워가지고 딱 구워.
응. 뭐? 아, 너.
많이 폈네요, 이제. 이장님, 여기서 나올 때 있는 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. 그리고 푹 당겨야 돼, 이거.
어이구, 충분해.
문 잠가요.
<laughs> 야, 열어. <laughs> 열으라고, 열어, 열어. 배고프지?
아유, 좀 움직이니까 그래도 배고픈데요?
옻순 좀 조금 따갖고 와. 내가 밥 해놓고 있을게. 된장찌개 맛있게 하려면 쌀뜨물을 약간. Yes. 2% 고기 좀, 요건 항정살.
항정살 맞네요.
항정살로만 줄까?
아니요, 저 기름 싫어하는데 그냥 목살 주세요.
목살?
이장님 기름 좋아하시니까 많이 드시고 저는. 이장님, 고공밥으로 퍼요?
어? 아니요, 조금씩 줘.
끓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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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어. 오.
꺼여갔다, 꺼여갔어. 야,
이장님 막 된장이 색깔이 완전 시골 된장인데요?
완전 내가 다 해서 갖고 왔지. 야, 비도 구질구질하게 오고 이거 시원하게 오네.
요새 이제 고추 심고 뭐고 공사하기 좋구만 이렇게 딱 오네.
저 뭐지?
옥수죠?
옻순.
네.
이거 쑥갓도 있어, 쑥갓.
옻순 고기 딱 넣어서 요새 옻순 딱 먹을 때요.
1년에 한 번밖에 못 먹잖아요, 이렇게. 완전 시골 된장인데?
비기보다 된장이 더 좋다며.
1년 내내 먹을 수 있다니까.
요거 알타리 뭐
잘 익었는데, 이장님.
잘 익었어. 알타리 뭐 딱.
딱 먹기 좋게 익었네.
다음 장날 장에 가서 닭 좀 한 19마리 이상 사와야 돼.
중병아리 사갖고 오시면 되지.
중병아리 암놈 10개.
중병아리까지는 아직 숫놈, 수닭인지 암닭인지 몰라요. 더 커야 알아요.
몰라?
예. 그러니까 일단 30마리 사갖고 와야죠. 그래야 몇 마리 남을지 모르니까. 또 서리에서 먹을 사람도 있고 그러잖아요.
<laughs>
그 사람들 것까지 다 그 계획을 해갖고 해야지, 이장님. 그리고 옛날에 진짜 닭서리 많이 하셨잖아요, 이장님도.
어,
닭서리 선수 있을 때 겨울에 골방에서 딱 뭉치다가 꼴등 오면 딱 그러잖아요. 저도 되니까 닭 제일 잘 잡는 그 형님 편으로 들어가요, 딱.
어.
그 형님은 진짜 잘해요. 자꾸 딱 치면 따라와. 딱 하면 이러고 가요. 여기다가 딱 풀고 겨드랑이 밑에다가 이렇게 딱 손 넣고 가요. 그러면 닭장에 가가지고 이러고 있다가요.
이게 자기 햇대가 이렇게 서 있잖아. 이렇게. 그러면은 닭장 안으로 우리가 살짝 들어가잖아. 그럼 여기다 따뜻하게 손을 따뜻하게 해놔, 겨드랑이서.
예.
그렇게 해가지고서 따뜻한 거를 요 모가지 있는데 요깨를 이렇게 살짝 하면 모가지를 요걸로다가 딱 잡고서 가야 돼.
내가 이장님 알려드릴게. 우리 선수 그 형님은 어떻게 하냐면 딱 이렇게 해갖고 딱 문 열잖아요. 딱 들어가면 한 손만 딱 꺼내요. 이렇게 이렇게 딱 대고서 발이 체온을 닭발의 체온을 감지한다고 하더라고.
어.
딱 올라타잖아요. 그러면 딱 잡고 모가지를 확 밑으로 이렇게 잡고 선수에 갖고 딱 해가지고 다무락으로 탁 던져. 그러면 저는 망 보고 있다가 다무락 밑에서 딱 주워가지고 한 번 더 확인.
닭서리는 딴 사람이 했는데 무조건 누구 누구 짓이라고 그러잖아, 동네 사람들은. 보도 않고.
야, 동네에 딱 한 사람, 한두 사람 있잖아요.
예.
그 사람 딱 일단 타켓이지.
그놈이 가져갔을 거요, 어쩌고.
일단 타켓이지.
자,
막
그전이 참 진짜 환장하겠더라고.
안 가져갔어도 가져간 거예요.
딴 때는 내가 서리를 해다가 했는데 그날은 안 했는데 그 전날 했다고 나보고 막 그런 소리가 들으는 거야. 미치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집 아들 있잖아, 우리 친구만한 놈. 야, 네 아버지는 왜 내가 닭 잡아갔다고 얘기하는 거냐? 몰라요, 몰라. 모르긴 뭘 몰라, 이 새끼야. 그놈만 돼지게 만든 거야. 네 아버지한테 가서 똑바로 얘기해라고 그러고. <laughs>
근데 이장님이 그날만 안 잡은 거고 다른 날은 잡으셨잖아.
그렇지. 다른 날 잡았어 하고 해야 내가.
아, 근데 잘못 짚어갖고 안 잡은 날 잡았다고 해가지고.
응. 그렇지. 그날은 안 잡았는데 진짜 막 그날 나 그놈이 잡았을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.
우리 마을에도 형님 하나 있어. 딱 마을에 닭이 없어지면 무조건 그 양반이요. 사람들이 다 그렇게 돼.
옛날에는 그런 게 다 아이고 애들이 가져갔는 걸 뭘 어떻게 그걸. 우리 동네 애들이 가져갔지 뭐 딴 데서 가져갔어 이래거든 어른들이.
지금은 절대요. 닭 한 마리 가져가면. 옛날에 진짜 우리 큰형님 친구들은 돼지까지 서리를 했어요. 가지고 진짜 아버지 웃동네 가서 뒤지게 빌고 <laughs> 아버지들 돼지를 서리를 했대 갖고, 아, 이 양반들이 새로 넘어오지. 옛날에 그 시절 돼지를 어떻게 서리를 하냐고.
아니 돼지 나도 잡아봤어. <laughs>
이게 문제야. 그러니까 70대 초반에 우리 큰형님 그 밑에 사람들은 기껏해야 토끼나 그 박어잖아요. 근데 그 위에 있는 양반들은 돼지까지 서리를 했대요.
우리 어렸을 때는 할 만한 놀이가 없었어. 애들 한 대여섯 명이 앉으면은 이상한 얘기만 하기 시작하는 거야.
뭐 잡아먹을 거예요?
어.
넘을 거예요?
야, 니네 집부터 갖고 와라. 니네 집 닭부터 몇 마리 가져와라. 그래서 다음에는 또 딴 친구네 집 거 가서 갖고 오고. 맨날 똑같은 거야.
닭을 몇 마리씩 키우면 닭들이 우리 닭이 또 옆집에 가서 하다 보잖아요. 옆집에서 알 낳고 막 그런 것도 많잖아요. 그 곤란하지. 알을 갖고 올 수도 없고 그런 것도 많았어요, 옛날에 진짜. 애매하지.
이게 계란을 나이롱 양말 있지? 나이롱 양말에다가 제일 처음에 한두 마리에서 저긴 별로가 아니야. 넣으면 넣을수록 나이롱 <laughs> 양말이 더 늘어져 막. 아, 10개고 20개고 막 들어간다니까.
우리 아버님이 옛날에 그 계란 집으로 해갖고 계란 꾸러미 기가 막히게 짜셨는데 그냥 금방금방.
예전에 그 학교는 왜 그 학교 소사 아저씨가 계셨었어. 근데 학교 소사 아저씨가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이제 그 학고방에 학교 꼭 뭐 문방구 연필, 칼, 뭐 공책 그런 거 파는 <clears throat> 그 옛날 소사 아저씨가 계셨었어. 근데 그 양반 옛날에 너 심리사탕이라는 거 알아? 심리사탕? 하얘가지고
그냥 안 녹는 거 그냥.
녹지 않는 거 심리사탕이라고. 아니 계란을 10개를 갖다 줘도 심리사탕 2개밖에 안 주네. 이런. <laughs>
진짜로요?
야 진짜 애들을 데리고 진짜 너무하시대 그 양반.
계란을 10개를 갖다 줬는데 사탕 2개 주면 곤란하죠.
예, 사탕 심리사탕 2개 주는 거요. 야, 이거 심리사탕 엄청 딱딱하잖아.
계란 10개 갖고 가면 양말 세 컬레는 사는데요. 그 전에 옛날에 양말 세 컬레 사고 오잖아요. 나이롱 양말.